레고 유튜브 하면서 장점? 장점은 아무래도 덕업일치. 제가 좋아하는 레고를 하면서 돈도 벌 수 있다는 거. 다만 이제 그 돈이 벌리는 게 너무 레고 값에 비하면 세 발의 피라는 게 문제인 거죠. <laughs> 사실상 장점이 많이 희석된다. 단점은 아무래도 레고가 너무 많이 쌓인다는 거? 레고가 많으면 당연히 좋죠. 저도 좋아하는 거니까. 근데 관리 가능한 수준이어야지, 이게 저도 공간이 한정적인데 레고가 계속 쌓이면 어떡해요? 제 삶이 위협을 받습니다. <laughs> 이게 지금 레고가 사는 집인지 레고가 있는 집에 제가 사는 건지 모르겠어요. 예, 그 정도 수준이었는데 그래도 좀 다행인 건 최근에 좀 제가 레고를 많이 팔았어요. 그래서 어느 정도는 제 삶을 되찾았다는 거. 그런데도 역시나 레고는 많습니다. 그게 얼마나 되는지 지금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따라다라따 따라다라다라, 약간 남의 집 들어가듯이. 자, 먼저 현관을 열고 들어오면 가장 옆에 이 장식장이 하나 있습니다. 이 장식장에는 제가 레고를 컬러별로 이렇게 모아놨어요. 이렇게 정리를 깔끔하게 해놨다는 점. 그리고 그 위쪽에는 미니 피규어들이 있습니다. 이거는 비디오 미니 피규어인데 요거 전종입니다. 지금 제가 조립을 안 한 게 있긴 한데 일단 조립해 놓은 것들은 여기다 다 넣어놨고요. 그리고 그 옆쪽에도 똑같은 케이스에다가 이제 닌자고를 넣어놨어요. 제가 닌자고 미피들 모아놓은 것도 여기다 다 있거든요. 그래서 시티 무비의 배경을 저렇게 안쪽에 들어가 있는 형태로 되어 있다. 자, 그리고 이제 여기를 들어가게 되면 여기가 이제 제 디오라마가 있는 바로 그곳이죠. 자, 이제 밑에부터 이제 난리 났어요, 지금. 예, 얘네들은 아직 처치 곤란인 레고들입니다. <laughs> 너무 커서 전시는 못하겠고 아직 분해는 안 한, 일부 제품은 좀 분해를 했어요. 그래서 지금 박스채로 이렇게 보관이 되어 있는 형태입니다. 여기도 지금 다 박스로 보관이 되어 있죠. 보시면 되고, 이제 이 위쪽에는 저의 자랑, 시티가 이렇게 있습니다. 요거를 제가 조금 개편을 한번 할까 해요. 지금 현재는 요 형태로 꽤나 오랫동안 제가 전시를 해놨었는데, 아, 질렸어. 지금 보시면 여기가 이제 지금 어벤져스가 이제 타노스와 싸우는 장면을 이제 해놓은 건데, 요게 너무 복잡스럽게 되어 있어요. 예, 이거는 좀 수정을 할 겁니다. 도로를 조금 넣을 거고 건물 사이를 좀 띄울 거예요. 예, 리뉴얼을 할 계획을 하고 있는 도시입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반대편으로 이렇게 싹 돌면은 여기에 뭐가 있냐? 일단 꼭대기에는 볼트론 계시고요. 예, 이렇게 볼트론 계시고, 지금 다른 로봇들은 제가 전부 다 팔아서 이제 혼자 계시는데, 이제 다른 로봇들이 또 오면 여기 위에다가 올려놓을 겁니다. 자, 그리고 여기는 밑에 사자성 있어요. 예, 사자성이랑 이제 같이 둘만한 레고가 아직까지는 없어서 이제 사자성이랑 이제 그 숲속의 은신처까지만 이렇게 덜렁 되어 있고, 자, 그리고 그 밑에는 자, 이번에 나온 해리포터 신상이 있어요. 이게 호그와트가 마이크로 스케일로 나온 건데 이거 진짜 대박입니다. 여러분, 만약에 호그와트 캐슬 꼭 큰 걸로 필요 없으시면 얘 하나 사세요. 진짜 괜찮습니다. 미니 피규어, 그리고 심지어 이렇게 골든 미니 피규어도 들어있어요.
얘가 이제 호그와트 뭐 제작자라고 하긴 하는데, 야, 진짜 기가 막힙니다. 여기 호그와트 캐슬이라고 딱 써있게 완벽히 콜렉터 에디션이야. 그리고 여기 이제 덤스트랭 학생들이 타고 오는 배인데 얘도 웬만하면 UCS로 하나 나와줬으면 좋겠어요. 예, 레고사 여러분들 얘도 좀 UCS급으로 바라쿠다 느낌으로 좀 뽑아주시길 바랍니다. 자, 그리고 이제 여기다가 양쪽에 이제 해리포터 미니 피규어들도 갖다 놨어요. 이렇게. 그리고 그 밑에는 스타워즈예요. 예. 요게 이제 루크의 lightsaber, 광선검이죠. 이제 그게 있고, 얘가 이제 황제 아련실 디오라마 되어 있는 요게 이제 있고, 뒷부분에도 미니 피규어를 제가 이렇게 수집을 해놨어요. 아직 빈칸이 많은 거는 이제 더 이제 다른 미니 피규어들을 넣어서 채울 생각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되어 있고, 그 밑에는 마블입니다. 마블. 이번에 마블이 미니피규어 이 시즌이 나왔죠? 예, 걔를 여기다가 두려고 이미 빈칸도 만들어 놓은 건데 아직 제가 구입은 안 해서 이렇게 비워놓은 상태고, 그리고 그 밑에는 배트맨이 있습니다. 배트맨 미니피규어들이 뒤에 쫙 있고요. 그리고 여기에는 이제 배트맨 미니피규어 스케일로 나온 자동차들이 있는데 아직 제가 배트모빌 1989 배트모빌은 없어요. 예, 걔가 오면 이제 여기다가 두면 될 것 같습니다. 걔까지 오면 이제 풀 세트이에요. 자, 그렇게 돼서 거실로 이렇게 나오게 되면은 이제 제 가장 큰 장식장이 이제 딱 있는데 여기가 지금 텅 비어 있어요. 여기다가 제가 아까 이 디오라마 테이블에 있었던 일부 건물들을 가지고 올 겁니다. 예, 그래야 저기가 공간이 생길 거니까 그 건물들이 바깥에 일부 빠져나올 거예요. 예, 여기로. 그래서 거기다 채워 넣고, 그 위쪽에는 지금 바라쿠다 해적들이 좀 있어요. 예, 여기 지금 바라쿠다 섬이죠. 해적 섬이고, 그 옆은 바라쿠다 해적선이 있고, 그 밑에는 이제 보통 이제 해적선으로 전시를 하게 되면 이제 섬 쪼가리들이 남는데 그 섬 쪼가리가 이제 이렇게 있는 모습이고, 얘도 이렇게 프로모션으로 받은 것들. 얘는 이제 엘도라도죠. 예, 제가 얼마 전에 영상도 찍었죠. 이 해적 스토리 장난 아닌 거 여러분들 그 영상 안 보셨으면 꼭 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자, 요렇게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제 주방으로 가야 되는데 주방에 아직 이제 전시를 못한, 조립만 하고 전시는 못한 레고들이 있습니다. 지금 디즈니 캐슬이 있어요. 예, 디즈니 캐슬. 아까 제가 저기다 전시한다고 했죠? 예, 얘는 이제 영상을 만들 거라서 이제 조립을 최근에 했기 때문에 지금 꺼내져 있는 상태고, 얘가 이제 신 디즈니 캐슬, 얘가 구버전 디즈니 캐슬이고요. 디즈니 헌정 카메라로 나온 건데, 요건 이제 제가 영상을 만들 거니까, 예, 그거는 제가 그 영상을 통해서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옆에는 지금 호그와트 캐슬이 있습니다. 이걸 여기로 갖고 왔어요. 호그와트 캐슬을 여기에 갖고 왔고, 여기 이제 모듈식으로 나온 거 전종입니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 밑에는 마리오 시리즈를 갖다 놨어요.
얘가 이제 닌텐도, 예, 닌텐도고 제가 물음표 박스, 얘가 쿠파잖아요. 이제 11월 달에 이 시리즈가 하나 또 나오거든요. 꽃이 하나가 나오는데 그 꽃은 이제 아마 저기다가 전시를 같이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얘도 그 꽃 나올 타이밍에 같이 한번 영상으로 다룰 예정이니까 그것도 기대를 해 주시길 바랍니다. 자, 그리고 맨 위에는 아포칼립스 버그가 있어요. 예, 제가 이걸 여기다 갖다 놓은 이유가 있는데 지금 보시면은 냉장고 색깔 보이시죠? 예, 샌드 그린, 요거 샌드 그린, 요거 샌드 그린이에요. Sand green, sand green, sand green 이렇게 세 개의 색감이 너무 잘 어울려서 이렇게 해놓은 거예요. 예. 요게 이제 삼성 비스포크 냉장고 라인인데 슬림핏이라고 이거 패널을 색깔을 선택할 수 있더라고요. 제가 그래서 이거를 샌드 그린 색깔로 선택을 했습니다. 그래서 색깔 봐. 기가 막히게 연결된다. 자, 요렇게 되어 있고 냉장고에 붙이는 이제 그 마그넷 제품들이 이제 여기에 들어가 있습니다. 랜드마크 마그넷들이, 예, 여기 이렇게 쭉 들어가 있고, 자, 그리고 이렇게 뒤로 돌리면은 얘는 이제 곰돌이푸, 요 밑에는 이제 그 주라기 공원의 한 장면인 이 브라키오사우루스가 들어가 있는 이제 요거를 여기다 갖다 놨는데, 얘는 나중에 요 시티의 일부를 빼고 주라기 공원을 좀 넣을까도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얘는 제가 시리즈를 조금 더 구매를 할 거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그 옆을 보면 여기가 원래 제가 레고 꽃을 갖다 놨던 곳인데 고기를 이제 이렇게 갖다 놨어요. 원래 여기다 론을 갖다 놓으면 딱이긴 한데 론이 아직 이 시리즈로 나오질 않았어요. 그래서 이 도비가 딱 나오는 거야. 기가 막히게 얘가 도비가 나오니까 제가 이거를 이렇게 3단으로 해놨습니다. 기가 막히죠? 진짜 잘 어울려. 자, 그리고 여기는 제 촬영룸인데 여기를 이렇게 싹 들어가게 되면 여기에 지금 제가 미니 피규어를 모아놓는 곳이에요. 더 많은 미니 피규어들을 여기다 넣으려고, 요건 이제 아직은 빈칸이고 그 위쪽은 이미 시즌 미피라든지 뭐 디즈니 미피도 있고, 그리고 여기 BTS, 뭐 비틀즈 이런 것도 제가 지금 모아놓은 거를 여기 위에다가 갖다 놨습니다. 요거 이제 제가 얼마 전에 샀습니다. 콩코! 요것도 제가 영상을 만들 거니까 기대를 해주세요. 콩코! 이거. 자, 그리고 여기에 레고는 딱 요거밖에 없어요. 예, 요거. 이거 너무 귀엽지 않습니까? 제가 여기가 이제 그 촬영 장비 모아놓는 곳인데 여기 뭐 마이크라든지 뭐 이런 것들이 있는 곳인데 여기에 얘를 갖다 놨거든요. 요게. 이게 실제로 레고처럼 조립이 되거든요. 이게 이렇게, 예, 이렇게 조립이 되는데 걔랑 얘랑 같이 갖다 놓으니까 너무 잘 어울리는 거예요. 이 대형 미피랑 같이 놓으니까. 이거 <laughs> 이렇게 꾸며보세요. 아, 이거 진짜 너무 귀여워. 대박이야. 자, 그리고 대망의 안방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안방으로 들어가게 되면 일단 별이 빛나는 밤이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제가 잠깐 불을 끄고 요거를 딱 켜게 되면은 요렇게 별이 빛나는 밤을 딱 보면서 잠들 수 있게끔 이렇게 일부러 이렇게 해놓은 겁니다. 예. 자, 그리고 이렇게 뒤로 돌아서게 되면 이제 여기가 이제 제 장식장 중에 어떻게 보면은 메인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왜 그러냐면 이게 깊이가 훨씬 더 깊은 거예요. 아까 거는 이제 3cm였고 얘는 50cm 장입니다. 그래서 큰 레고들이 여기 들어갈 예정이거든요. 그래서 저 위쪽에는 지금 버티컬 스탠드만 있는데 여기 이제 밀레니엄 팔콘이 들어갈 거고요. 요 밑에는 지금 해리포터입니다. 해리포터 제품들이 여기 이렇게 들어가 있고, 여기 뒷부분에 다이애건 앨리, 이 뒷부분은 다이애건 앨리가 있고, 그리고 여기는 이제 호그와트 기차, 예, 익스프레스, 호그와트 익스프레스가 이렇게 UCS 버전으로 나온 거를 갖다 놨고요. 그리고 이 옆쪽에는 이제 그 역이 있죠. 킹스크로스 역이 있고, 그 앞에 이제 이렇게 그링고트 그 지하 부분이 있는 겁니다. 요 밑에는 이제 그 레이저 크레스트입니다. 여기에 이제 다른 미니 피규어들도 이렇게 해놨고, 여기 지금 보바펫도 있고요. 이렇게 그 밑에는 가장 최근에 조립한 이제 모스 에이슬리 칸티나가 있어요. 아, 얘도 이게 미니 피규어가 되게 많이 들어있고 마을을 표현을 한 거다 보니까 미니 피규어도 추가를 엄청나게 해놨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은하계 탐험가랑 같이 있는 이제 그 블랙트론 침략자, 이렇게 두 개를 같이 갖다 놨어요. 여기는 이제 약간 우주 라인이네요. 지금 보니까. 이렇게 의도하진 않았는데 이렇게는 아마 네 칸은 우주 라인으로 해놓으면 될 것 같네. 그 밑에는 자동차입니다. 자동차가 이렇게 쭉 있고, 제가 원래 자동차 전종이 있었는데 다 팔고 이제 요거 남았어요. 제가 진짜 좋아하는 자동차 4개만 남았다고 보시면 됩니다. 머스탱 있으면 카마로 있어야 되니까, 예, 이렇게 머슬 카 2개 갖다 놨고, 그 다음에 드로리안과 디펜더, 예, 이렇게 최근에 제가 랭킹을 뽑았을 때 드로리안 1등 했죠. 예, 그 드로리안과 이제 또 디펜더는 또 제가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디자인이기 때문에 이렇게 또 해놨다. 그래서 밑에 부분에는 자동차가 이렇게 있고, 자, 이제 여기를 쫙 열게 되면 여기 안에 지금 수많은 자동차들이 또 들어가 있어요. 하, 여기 이게 스피드 챔피언 시리즈로 나온 전종입니다. 전종. 예, 전종이고 이 위쪽에도 이렇게 있어요. 그래서 지금 칸이 굉장히 많이 비어있죠. 예, 앞으로 나올 것도 다 살 거다라는 이제 의지 표현이라고 <laughs> 보시면 됩니다. <laughs> 네, 그렇게 되어 있고, 그 위쪽은 이제 타이타닉. 아, 이거는 진짜 대박이야. 이거는 진짜 완전 엄청난 제품인데, 요게 이제 위쪽에서 이렇게 조명을 해주니까 그 빛 받으면서 갖다 놓는 게 너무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여기다가 갖다 놨습니다. 그리고 살짝만 틀면 따란! 아까 그 그린고트, 얘 상부가 어디 갔지 했던 거, 이제 그게 바로 이제 여기에 있습니다. 여기다 갖다 놨어요. 아무래도 변색 걱정을 안 할 수가 없었어. 예. 그래서 여기다 갖다 놨고, 얘도 이제 같은 맥락이에요. 예, 같은 해리포터 컬렉터 시리즈이기도 하지만 변색이 너무 심해질 것 같아서 얘네들은 햇빛을 안 보는 곳에 갖다 놨습니다. 자, 그리고 요 밑에 제가 최근에 산 레고가 있어요. 이거 이제 오피스입니다. 오피스. 아, 예, modular로 시티를 만들어 보신 분들은 오히려 그 시티에 어울릴 만한 미니 피규어가 생각보다 구하기 어려워요. 예, 직장인 미니 피규어들, 이런 사람들을. 그래서 걔까지 나중에 두게 되면 저 시티가 훨씬 더 풍성해질 것 같아요. 그러면은 저기를 제가 나중에 넓힌다고 하더라도 미니 피규어가 가득한, 그리고 어울리는 미니 피규어가 가득한 모습을 만들 수가 있겠죠?
이게 레고를 바라볼 때 뭐 돈이 부족하거나 공간이 부족해서 레고를 뭐 못 사는 경우는 거의 없는 것 같아요. 그냥 제가 원하면 사는데 문제는 그 원한다라는 조건이 좀 달라요. 컨텐츠를 만들 소스가 있는지, 조회수가 나올 수 있는지, 제가 원하는 건지 요 세 개가 다 맞아야 레고를 삽니다. 그래서 예전보다 레고를 좀 순수하게 즐기지 못하는 것 같아요. 예. 뭐 남들이 보기에는 레고 유튜버를 하는 게 레고를 계속해서 다루고 원하는 걸 턱턱 사버리니까 굉장히 부러울 수가 있는데 이게 그 이면에는 마냥 좋은 것만 있는 건 아니다. 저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깔끔하게 레고를 전시하기 위해서 엄청난 시간을 정리에 투자를 하고 그 정리를 할 때 오는 또 스트레스가 또 엄청나게 있기 때문에 그게 이제 영상으로 표현이 안 될 뿐, 예, 저도 상당히 스트레스를 많이 받고 있다. 이 점까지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제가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그러면 안녕!